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바앤텐더티비의 바텐더 목욕입니다. 오늘 함께 만들어 볼 칵테일은 그라스하퍼라는 칵테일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칵테일 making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라스하퍼는 소서형 샴페인 글라스와 shake 기법을 사용합니다. 그라스하퍼는 메뚜기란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름처럼 초록빛을 띠고 있습니다. 민트 그린, 카카오 화이트, 그리고 우유를 사용합니다. 먼저 글라스를 차갑게 chilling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쉐이커 body에 얼음을 넣고 민트 그린 일 온스를 넣겠습니다. 조주기능사에는 우유가 들어가는 칵테일이 두 가지 있는데 브랜디 알렉산더와 그라스하퍼입니다. 이 두 가지 칵테일은 세 가지의 재료가 같은 양이 들어가기 때문에 쉽게 외우실 수 있습니다. 카카오 화이트 일 온스 넣겠습니다. 브랜디 알렉산더에는 카카오 브라운, 그라스하퍼에는 카카오 화이트를 사용합니다. 우유 일 온스를 넣겠습니다. strainer와 캡을 결합한 후 힘차게 shaking 해줍니다. chilling된 얼음을 제거한 후 글라스에 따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라스하퍼가 완성되었습니다.